자, 오늘도 어, 미드 보면서 어, 열심히 빈스윙으로 연습을 끝내고 이제 집에 자러 들어가기 전에 요즘에 이제 제가 추구하는 스윙이 이, 어, 헤드를 가속시켜서 가속력으로 치는 그런 스윙을 하고 있거든요. 예, 그리고 뭐 제 유료 밴드 이름이 어, 힘 빼고 멀리 보내기고, 그래서 힘을 빼고 어떻게 하면은 이 헤드를 가속시켜서 뭐 느낌상 보기에 어, 아, 프로들은 뭐 그냥 어, 슬렁 치고 대강 치는 것 같은데 어, 갈거리 멀리 가고 다 가고 굉장히 힘이 빠지고 스윙으로 치는 그런 어, 스윙을 하니까 프로겠죠. 그죠? 아마추어들은 힘으로 쳐야 되고. 그래서 어, 제가 생각하는 어, 보기에, 제 느낌상도 그렇고 보기에도 그렇고 힘을 빼고 그냥 편안한 스윙을 했을 때 어느 정도까지 스피드를 이끌어내고 거리를 보낼 수 있는지 한번 지금 가진 스윙으로 해볼게요. 요거는 이제 칠 번입니다. 아, 뭐 로프트가 더 세워져 있거나 거리가 더 나가는 그런 아이언이 아닌 완전 머슬이에요. 요 윌슨, 제가 좋아하는 또 머슬백 중에 하나인 윌슨 에프지 투어 어, 백 주년 기념이거든요. 예, 그리고 샤프트도 다골 엑스 백입니다. 뭐 타이거 우즈가 쓰는 거 에이엠티, 이게 약간 더 가볍긴 해도 어쨌든 뭐 엑스 백입니다. 어쨌든 자, 이제 조금씩 이제 올려볼게요. 그냥 이런 느낌으로 지금 이제 페어웨이라서 런이 조금 더 발생하긴 해도 어쨌든 뭐 백팔 미터를 갔죠. 예, 그래서 요런 느낌으로 이제, 어, 편안한 스윙으로 스피드를 자꾸 이제 끌어올려 볼게요. 어이구 씨. 캐리로 계산한 게 낫겠죠. 런이 좀 있으니까. Carry distance가 어딨지? Carry distance 안 나오네. 어. 자, 그냥 뭐 런 포함 할게요. 런 포함 백오십사 미터가 벌써 갔네요. 요새 아이언 거리가 진짜 많이 늘어가지고 제 딴에는 예전에 백삼십 미터 정도 친다라고 생각을 하면 이미 백오십이 넘어가더라고요. 그거는 이제 제가 요즘에 이제 운동을 하고 헬스를 하고 그런 것도 있지만 결국에는 예전에 생각하는 그런 이제 기술들과 지금 기술, 기술들이 더 나아져서 뭐 발전됐으니 그렇겠죠. 예. 예전에 몰랐던 개념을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뭔가 나는 힘을 더 빼고 슬렁 친다고 생각하는데 거리가 좀 더 나간다. 그렇다라고 막 방향이 이상한 거리가 아닌 그냥 컨트롤한다고 생각하고 쳤는데 방향도 괜찮고 거리가 더 나간다. 그게 이제 골프 스윙이 추구하는 길이겠죠. 그죠?
편안하게 치고 있습니다. 백사십팔 미터. 이제 여기서 이제 스피드를 조금씩 더 끌어올려 볼게요. 그렇다고 아까 말한 막 힘이나 뭐 몸의 힘 그런 게 아닌 이 헤드를 가속시키는 방법으로 조금 더 끌어올렸습니다. 그러면 캐리가 백오십삼 미터, 그리고 뭐 굴러가서 백육십사 미터. 아, 캐리 여기 나오네요. 롤이 바운스가 사 미터, 롤이 팔 미터 뭐 이렇게 돼서, 자, 조금 더 끌어올려 보겠습니다. 아, 약간 힐 쪽에 맞았는데 그래도 캐리가 백오십칠 미터, 런파 백육십구 미터. 캐리가 백오십칠 미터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다시 탄도가 조금 떴네요. 잘 맞긴 잘 맞았는데. 캐리가 백오십팔 미터, 탄도가 이십사 도가 나와요. 자, 조금씩 더 끌어올려 볼게요. 그렇다라고 힘이 아닌 이 헤드의 가속을 충분히 이용을 해서, 그러면 힘이, 힘이 들어가면 얘기도 못 할 건데 뭐 말하면서 치는 게, 친다는 것 자체가 편한 거겠죠? 캐리가 백오십칠 미터. 오, 잘 맞았다. 근데 이게 백스핀에 따라서 탄도에 따라서 또 거리가 편차가 있으니까 볼 스피드를 봐야겠네요. 볼 스피드 백구십구 킬로미터. 여기에 또 마일로 표시를 하는 걸 잘 모르겠네요. 어쨌든 백구십구, 백구십팔, 클럽 스피드가 백삼십구. 조금만 더 끌어올려 볼게요. 네, 요거는 잘못 맞았다. 저도 스윙을 자꾸 이제 교정을 하고 있는 중이라서 타이밍이 조금만큼만 딱 틀어져도 아직은 많이 안 익숙한 스윙이니까 미스샷이 조금 납니다. 다시.
백육십사 미터 굴러서 백칠십이. 오, 잘 맞았다. 맞는 느낌이 굉장히 좋을 때가 있습니다. 백육십칠 미터 캐리. 그러면 볼 스피드도 올라갔죠. 이백칠 킬로미터. 또 올려볼게요. 오, 백육십칠, 이, 아까 이백칠 킬로미터였나? 이백십칠 또 올라가죠. 계속 올라갑니다. 오, 이게 바뀐 스윙으로 잘 맞으면은 이런 감탄사가 저절로 나와요. 네, 제가 막 내려고 하는 게 아니고 뭔가 야구할 때 빡 맞아서 홈런 딱 느낌 나면 오 하는 느낌, 그런 느낌이 저절로 납니다. 오. <laughs> 지금도 편하죠 뭐. 몸에 힘이 그렇게. 아, 요거는 센서가 잘못 읽은 거 아니에요. 너무 거리가 많이 났다. 이 백스핀 양이 작아서 그런가 봐요. 어이없이 거리가 너무 났다. 오, 편안하게 칩니다. 근데 요런 느낌으로 쳐도 요새 팔 번 가지고 앞바람인데 백오십팔 미터를 넘어가더라고요. 그러면 칠 번 같은 경우에는 뭐 한 백칠십 미터는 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새 필드에서. 에이, 요거 잘 못 맞았다. 굉장히 몸이 편한데, 그러니까 예전에는 클럽 스피드를 빠르게 이제 내려면은 자꾸 이제 회전, 내 몸이 생각하는 이 클럽을 빨리 지나가게 만들어야 되니까 자꾸 힘으로 회전력을 이렇게 막 회전을 이렇게 해서 헤드 스피드를 끌어올리려고 했는데, 지금은 정말 이 헤드 스피드, 그네를 그냥 태우듯이, 그네를 태울 때 여기서부터 그냥 툭 이렇게 던지지, 그네를 처음부터 끝까지 같이 달려가면서 세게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툭 던질 때 그네 가속도가 확 붙듯이 이 헤드를 어떻게 잘 던지느냐가 헤드 스피드를 내는 걸 자꾸 이제 깨닫고 있습니다.
에, 요거는 너무 인아웃으로 많이 들어갔네. 뭐 잘 맞긴 잘 맞았는데 이럴 경우에 조금 이제 훅이 좀 필드에서 나더라고요. 아, 요거는 약간 생크가 날려만. 요새 이제 궤도가 인아웃 궤도가 좀 심해져가지고 저는 어드레스 때 생크를 일으키는 스타일은 아닌데 어드레스가 이렇게 돼 있으면 생크가 많이 나거든요. 근데 인아웃 궤도가 심해지면 in에서 밖으로 나가다가 이 생크가 좀 나는. 근데 그건 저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오, 잘 맞았다 이거. 오, 요거는 잘 맞아서 백칠십오 미터가 갔네요. 뭐 요 정도에 요 정말 잘 맞으면 요즘에 진짜 한 요 정도 가는 것 같습니다. 필드에서. 오, 아우 좋다. 요거는 또 너무 많이 갖고. 근데 실제로 이 정도 갈는지 뭐 안 갈는지 모르겠네요. 백스핀 양도 많이 나왔는데. 오, 진짜 잘 맞았다. 이거는 제일 잘 맞았어. 제일 잘 맞았어. 백구십삼 미터 같네, 캐리가. 근데 이게 진짜로 실제로 필드에서 요만큼 갈지는 아직 몰라요. 근데 실제로 요새 골프존에서 연습장에서 해도 굉장히 칠 번 가지고 그냥 슬렁 쳤는데 잘 맞았다 생각을 하면은 볼 스피드가 육십이 나오거든요. <laughs> 네. 육십일이 나올 때도 있고, 육십이면 남들 드라이버 스피드이기 때문에 그에게 백스핀 양이 그렇게 잘 안 나오고 남들 드라이브 스피드가 나오면은 뭐 육십, 볼 스피드 육십이면은 이백 미터 넘게 가거든요. 그래서 칠 번을 요 정도로 굉장히 좀 잘 맞았다 생각을 했을 때 칠 번이 이만큼 날아갈지 안 날아갈지 필드에서 아직 테스트를 안 해봐서 모르겠지만, 요즘에 이제 스윙 자체가 아까 말한 제가 뭔가 뭐 헤드를 그냥 헤드라는 헤드라는 이걸 이 헤드를 스피드를 내기 위해 이 통 자체를 막 억지로 막 이렇게 힘을 뭐 이렇게 해도 스피드는 증가를 하죠. 그냥 잡아가지고 헤드 스피드를 일으키려면 여기서 그냥 힘으로 어 이러면 헤드 스피드가 증가를 하거든요. 근데 예전에는 그런 방법들이 그런 느낌들이 헤드 스피드를 이끌어낸다라고 생각하는데 지금은 그냥 헤드 스피드, 헤드, 헤드 정말 스피드 그거를 자꾸 내는 방향으로 하니까 정작 제 몸은 굉장히 좀 편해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확실히 스윙의 개념, 좋은 스윙, 뭐 좋은 스윙, 나쁜 스윙 이런 건 없고, 뭐 힘으로 해도 충분히 뭐 저보다 더 잘 치시는 분도 많고 프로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것 자체가 골프 스윙에 아, 좋고 나쁨이 없이 누구든 자기한테 잘 맞는 스윙을 하면 되긴 하지만, 그래도 뭔가 보기에 아, 저 사람은 힘을 빼고 슬렁 치는데 어떻게 저렇게 거리도 나고 왠지 뭔가 리듬도 좋고 그런 스윙이 나느냐, 뭐 어니엘스 같은 뭐 그런 이제 스윙을 가질 수 있으면은 누구한테나 좀 인정받을 수 있는 스윙을 할 수가 있겠죠. 자, 마지막으로 아, 요거는 씨, 마지막 치려고 하는데 생각이 많아져가지고 조금 잘못 맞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제대로 한번 치고 저는 이제 자러 갑니다. 골프존 가서 다시 한번 해보고 싶네요. 요 느낌으로. 그래도 다들 골프존 뭐 볼 스피드나 거리를 기준으로 많이 삼으시니까. 에이, 아이, 잘 치려고 하니까 확실히 골프는 잘 치려고 하면 안 돼. 마지막으로 한번 잘 치고 들어가려니까 이 샷이 안 되네. 타이밍이 자꾸 급해집니다. 마지막. 아씨, 마지막이라 생각하면 안 돼, 안 돼. 아직까지는 안 익숙한 스윙이라서. 한 번만 잘 쳐보자. 아니, 한 번만 잘 쳐보자 이러면 또 안 되는. 어쨌든 뭐 요거는 조금 약간 눈꼬만큼 뒷땅이긴 해도 그래도 뭐 어느 정도 잘 쳤습니다. 어, 뭐 캐리 백육십팔 미터 어, 이렇게 떨어졌으니까. 그래서 보기에 이제 어, 예전에 힘으로 막 치던 거랑은 지금은 이제 제 느낌상도 많이 다르고, 보는 예전부터 이제 제 스윙이라든지 영상을 본 사람들이 예전 모습과 제 모습을 비교를 하면은 지금 모습이 조금 많이 달라졌을까 이런 이제 생각들도 항상 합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찍어보고 뭐 제 모습을 보고 뭐 밴드에 올리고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지금 하는 스윙 자체가 제가 이제 뭐 아까 말한 유료 밴드의 이름인 힘 빼고 멀리 보내기 기본 내용, 그 다음에 제 밑에 요즘에 이제 또 타이틀을 다는 골프 샤프트, 아, 골프 샤프트 generate club head speed. 이 샤프트가 내 몸이 클럽 헤드를 이 스피드를 만드는 게 아닌 샤프트를 이용해서 클럽 헤드를 정말 탄성으로 스피드를 내는 그런 방법들을 이제 많이 뭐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방법들 제가 예전부터 시작해서 꾸준히 발전해온 그런 것들을 항상 저는 이제 뭐 남겨놓거든요. 그리고 유료 밴드나 이런 데 다 올라, 방법들이 다 올라가 있으니까 그 중에 뭐, 뭐 수백 가지 영상만 한 뭐 한 영상 올린 거만 한 육백 개 되거든요. 그 많은 방법 중에 자기가 이제 좋은 방법들을 찾아갈 수 있는 어, 그런 이제 뭐 다양한 많은 방법들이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은 밴드 오셔서 한번 문의 주시면은 뭐 좋은 내용 많을 겁니다.